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BS 초대석 서덕원 목사입니다. 화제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들어 세 번째 맞는 초대석 시카고 지역 선교협의회 회장 임현석 목사님, 부회장 정승호 목사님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들어 첫 번째 주에 초대석에 나오셨는데요. 저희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과 두 분 인사 나눠주시죠.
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인생의 항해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신실하심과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아, 시카고 기독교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고난의 긴 터널을 지나서 이렇게 또 새롭게 에, 한 해를 시작하게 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 에, 또 새로운 아, 시간들을 열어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어, 믿어지지 않게 빨리 또 새해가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아, 저희 시카고에 이제 그 교계의 삼 대 그 기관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시카고 선교협의회, 어, 보통은 이제 한 분은 익숙한 얼굴이고 한 분은 세 분 새로운 분이 오시고 이런데, 어, 이번에는 두 분 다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 그 사연부터 좀 얘기해 주실까요?
네. 네, 뭐, 어, 일단은 선교협의회 제가 회장으로 이번에 섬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교협의회는 또 이 년간의 임기로 그동안 섬기게 되는데요. 어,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제 선교협의회 또 뭐 서기와 회계와 또 총무와 부회장으로 계속 섬겨왔었는데, 또 지난 텀에서는 제가 선교협의회 임원을 섬기지는 못했는데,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선교협의회에 또 시카고 지역에 여러 발전과 선교적인 섬김들을 위해서, 어, 다시 또 섬기기를 또 기회를 주셔서 또 그런 계기들을 또 여러분들이 또 제안해 주셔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협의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또 뽑아주셔서 이렇게 섬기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부회장님 하시다가 회장님으로 승계를 하시는데 이번에는 바로 회장님으로 올라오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전에 부회장으로 한 두 번 이렇게 섬기다가요.
<laughs> 네. 네.
이제 또 여러 다른 분들이 또 계속 섬기시도록 그렇게 했다가 또 이번에 그렇게 됐습니다.
네. 예, 그러셨군요. 우리 정승호 목사님은 시카고에 계시긴 계시는데 가끔 계시는.
네, 어, 저도 뭐 선교협의회와 이제 교역자회의나 아, 그 교협의 아, 선교분과에 이렇게 뭐 위원장이나 서기나 뭐 이렇게 맡아서 아, 몇 번 섬기다가 이번에 전격적으로 예, 그렇게 된 이제 좀 사연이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어, 그 뭐 잘 아시다시피 시카고 선교협의회는 어, 시카고 세계 선교협의회 예, 그 사역을 사 년에 한 번씩 하는 사역을 돕기 위해서 그동안 일들을 해왔는데, 아, 이 일이 이제 에, 한인 그 선교 한 한인 교, 교협 아래서 이렇게 이제 섬기다가 사 년에 한 번씩 모이는 모임이 되다 보니까, 아, 그런데 이제 에, 그 케이더블유엠씨 대회가 이제 타주로 이렇게 가, 가면서 저희가 조금 아, 소강 상태에 있었죠.
예. 예. 그렇죠.
이 일을 다시 시카고 지역에 여전히 선교적 교회와 선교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그 부름이 있어서 그 일을 시작할 때 저희가 이제 아, 이 사역에 이제 조인했다가 아, 이번에 아, 교역자 회의는 이제 목사님들 모임으로, 또 교협은 시카고 교회를 대표하는 모임으로, 또 선교협은 선교단체들과 선교운동을 하는 분들이 함께 하는 그런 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좀 새롭게 일어서면 좋겠다 해서 선교단체 대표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예. 네. 그래요. 예. 네. 네, 네. 아주 전격적으로 새로운 두 분이 나오셨어요.
네네.
<laughs> 아, 그런 사연이 있으셨군요. 네, 하나님께서 필요하실 때 필요한 사람을 부르셔서 또 필요한 일을 시키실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님 하실 일을 아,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목사님 사, 잠깐 언급하셨습니다만은 이런 세, 그 시카고의 교계 세계 단체, 아, 교회협의회, 교역자회, 이제 선교협의회가 있는데
네.
네.
좀 이름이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전혀 다른 것 같기도 그래요.
네. 네.
우리 선교협의회는 어떤 일을 하는 단체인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미 뭐 이야기하셨으니까 뭐 짧게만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이제 교회 협의회는 우리 시카고 모든 교회들 대표자들, 우리 어, 목사님과 평신도 대표 일 인이 함께 참석하셔서 이런, 어, 시카고 교회 전체적인 행사들을 부활절 연합 집회라든지 또 할렐루야 대성회를 중심으로 그런 연합의 사역들을, 교회들 연합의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고요.
음. 음. 예.
어, 어, 교역자회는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더 충성되게 사역을 잘 감당하시도록 또 격려도 되고 또 재교육하는 그런 귀한 행사들을 교역자에서 잘 섬기셨고, 또 선교협의회는 글자 그대로 그냥 선교를 위해서 시카고 지역의 교회들과 선교단체들이 더 선교의 활성화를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협의체로 선교협의회가 있습니다.
예. 네. 음. 예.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시카고에 있는 크고 작은 선교단체를 아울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막 맡기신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총괄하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뭐 총괄을 협력을 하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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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협력하시고, 어, 그래도 앞에서 이제 누군가가 리드를 해가야 되니까, 예, 막중한 임무를 받으셨는데, 예, 올해가 그 시카고 교계 그 백 주년 아니겠어요?
네,
예, 아주 특별한 이제 의미를 갖고 계시는데, 그 이번에 그 십칠 대 우리 선교협의회는 어떤 분들이 또, 어, 함께 모여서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우리 임력원 좀, 어, 소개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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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단 저희들이 임력원은, 어, 일단 제가 회장으로 섬기게 부족한 사람이 되었고요. 그리고 정성호 목사님, 미주기아 대책기구에 <clears throat> 우리 사무총장으로 계신 정성호 목사님이 부회장으로 섬기시게 되고, 또 총무는 우리 밀알 선교단의 단장으로 섬기는 우리 남성호 목사님이 총무로 섬기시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요.
네, 그 외에는 뭐 다른 일 부분들은 일단 저희들이 여러 분과도 있고 또 서기 회계가 있지만, 어, 백 주년 행사를 좀 도와드리면서, 어, 교회협의회와 교역자회에 필요한 인원들이 이제 뽑히는 것들을 도와드리고 선교협의회는 나머지 섬길 분들을 같이 하려고요.
그래. 예. 예. 예.
특히 올해는 백 주년이다 보니까 거기에 협력하려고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할 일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백 주년 기념
네.
네.
행사를 하게 되는데 또 자랑스러운 일이고요.
그렇죠.
네.
네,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해서 이제 백 년인데 천구백십구 년이면 이제 삼일운동이 일어났는데 삼일운동 일어나고 사 년 후에 시카고의 교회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 발전을 해왔는데 여러 가지 행사가 있어서 우리 선교협의회에서도 많이 어, 협조를, 어, 협력을 하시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선교협의회도 이제 백 주년에 맞추어서 시카고 우리 한인교회들의 선교 역사 이런 부분들도 또 더 정리를 해서 아, 어떤 일들을 시카고 교회가 선교적으로 또 감당해 왔는지 그 역사를 돌아보면서 또 뭐 백 주년 행사도 우리 교회의 역할도 아마 다시 점검하시겠지만 또 선교적으로도 우리 선교협의회는 어떤 선교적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지를 좀 그 부분들을 좀 준비하는 시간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음, 예. 감당했는지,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 백 주년이 지나는 동안, 아, 우리가 어떤 선교 활동을 했고 지금 어디까지 가 있는가 이걸 아는 것도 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런 부분에서 서-, 서로 리서치해서 알려주시면, 어, 저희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이제 제십칠 대, 어, 선교협의회 활동 이제 기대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얘기를 하다 보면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이 팬데믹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팬데믹을 이제 지나오면서 또 팬데믹 후에 그러니까 팬데믹 전과 후에 우리 선교의 파라다임 어떻게 변화될 것 같습니까?
어, 사실 이, 어, 인류 역사상의 가장 큰 전 세계적인 그 위기와 아, 도전을 가져다 준 것이 뭐 이 코로나 팬데믹이었죠. 근데 인류는 이와 같은 그런 도전들을 그동안 수없이 겪어왔고 그것을 또 잘 극복하고 왔습니다. 또 그걸 통해서 어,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는지, 그 도전에 어떻게 우리가 응전해왔는지에 대한 걸 통해서 잘 배우고 새로운 길을 모색해 가게 되었는데, 아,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선교의 의미와 또 선교가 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도 또 배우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예.
어, 특히 이제 우리 한인 선교 협의회에서 그 전 세계 선교사들을 대상으로 어, 조사한 게 있는데, 이러와 같은 코로나가 발생한다고 하면 어, 다시 그 선교지로 가겠느냐 그랬을 때 한인 선교사들은 구십 퍼센트가 다시 그 자리로 가겠다고 그렇게 응답을 했어요.
예. 가겠다. 예.
이건 참 우리 한인 선교사들의 그 헌신도가 참 대단한 거죠.
예.
어, 그래서 그런 그 한인 선교사들의 그런 모습을 또 보면서 저희 단체도 어, 선교 본부에서 어, 처음에 이제 코로나가 그 이렇게 팬데믹이 생기면서 대부분이 이제 어, stay at 어, 홈, 그래서 집에 머물고 어, 뭐 쿼런틴하고 이게 격리하고 이러는 것들이 주로 이, 이뤘는데, 아, 그래서 비대면 비접촉적인 그런 선교를 많이 생각을 했어요.
음. 예. 예.
예배도 비대면 비접촉 예배가 대세가 되고 그랬죠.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어, 기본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전히 많은 선교나 또 많은 진정한 예배는 어, 접촉하고 만나고 그러는 데서 일어났다는 거죠. 그게 선교가 어, 복음이 필요한 이들에게 복음을, 복음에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라고 본다면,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던 성육신 사건, 이 성탄 때를 지나서 우리가 이 성탄 지나면서 배우는 가장 큰 것이 그거잖아요. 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낮고 천한 인간 세상에 오셨단 말이죠.
예.
우리를 그냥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실 거면 굳이 오시지 않아도 되는데, 이 땅에 오시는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것이 선교의 가장 중요한 전략이라는 거죠.
네. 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여전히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오셨던 것은 저희들한테도 똑같은 그런 그 이 뭐랄까 어, 선교 전략이 떨어졌는데, 메시지가 떨어져, 떨어졌는데, 저희 필드 선교사들한테 그냥 다 stay at field.
예.
보통 이런 emergency 생, emergency 상황이 생기면 evacuation 어떤 메시지가 아, 그 떨어지는데, 그게 아니고 어, 우리는 이런
예. 그런데
도리어 선교
때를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단체니까 도리어 선교사들은 그 필드에 머물러라.
예. 뭐 몰라라.
예. 그래서 그 가장 vulnerable한 사람들 옆에 있어라. 그건 바로 하나님의 전략이었거든요.
음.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 곁으로 오셨던 것처럼 선교는 여전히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옆으로 어, 가서 만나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고, 그 뜻을 아는 많은 선교사들이 그렇게 여전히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이 시대의 선교도 어, 더욱더 그것을 통해서 선교의 진정성, 어떤 선교사를 하나님 원하시고 어떤 선교 전략을 원하시는지 더 이렇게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복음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선교사들은 가고 교회도 가고 있고 그들을 만나고 있는 거죠.
예. 음. 예.
네, 그것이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배우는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그 현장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예, 그들에게 필요한 복음을 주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고.
네, 그들에게, 예. 네, 이 코로나 상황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뭐냐면, 어, 이 그 의료 보건의 빈부격차였어요.
예.
일 세계들은 많은 그 의료 지원과 백신과 또 의료 보호 장비들이 공급되었는데, 어, 제삼 세계는 그것조차도 공급이 되지 않아서 그냥 내몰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것 말고도 더 다른 더 큰 이유로 또 죽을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에게, 에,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들고 나가는 일들이 여전히 더 급격히 필요했던 상황이었죠.
예. 네. 아, 그렇군요. 자, 회장님, 그러면, 어, 우리가 그 이천이십삼 년 올해 또 내년까지 임기하신데 요 기간 동안에 우리는 그 어떤 일을 하시게 돼요?
네. 뭐 저희가 이제 뭐 정성호 목사님도 이야기하셨지만 그 선교 현장에 그런 변화와 도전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선교의 본질적인 사역들은 역시 중요하다는 걸 알았었고, 그러나 또 한편으로 또 여러 부분들에 있어서는 또 선교사들을 아예 이제 추방한 그런 지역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음.
공-, 독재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는 중국이었고, 최근에 또 러시아 쪽의 선교사들도 많이 추방이 됐고, 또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북한에서 여러 사역을 했던 사람들, 외국인들 다 나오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지역에서는 그런 사역들이 가능하지만, 어, 그런 어쩔 수 없이 나와야만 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런 중보기도, 여전히 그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중보기도 사역이 어, 그 어떤 때보다 이제 앞으로 더 중요한 부분들이라는 걸 알게 된 시기였던 것 음.
예. 나오겠고, 예. 예. 예.
같고요. 앞으로도 우리가 사역들을 이제 저 선교 전략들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그런 교회들이, 선교단체들이 중보기도로 연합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교의 지혜와 전략들을 그때그때 새로운 변화되는 상황 속에서 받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 시카고 지역에서도 우리 선교협의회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시카고 지역 교회들과 선교단체들이 이런 챌린지 되는 이런 선교적인 상황 속에서 교회들은 선교단체 어떤 선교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될지 그런 연구를 같이 하는 시간들과 또 이런 과정 속에서 네트워킹이 중요한 걸 알게 됐거든요.
예.
내가 나나 또 나, 우리 단체는 못했던 사역들을 다른 단체는 여전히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선교단체들과 또 교회들과의 협력이 그 어떤 때보다 더 필요한 시대로 가고 있고, 시카고 지역에서도 당연하게 시카고 지역 내에 그런 선교적 필요에 대해서도 협력들을 더 강화하고 또 선교단체들의 그동안의 사역들을 더 구체적으로 많이 지난 임기에서 잘 소개해 주셨는데 그거를 이제 교회들이 협력하는 부분들로 위해서 더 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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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지금 잠깐 언급하셨습니다만 이제 선교 하면은 각 교회별로 했어요. 다, 다, 다 교회별로 했는데 이제 앞으로 우리 선교협의회가 할 일은 이런 것들을 다 연합해서 한 큰 활동으로 엮어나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주로 많이 하고 있었죠. 네. 네. 맞습니다. 크게 우리가 함께 협력을, 협력을 하고 또 협의회는 각 선교단체와 교회들이 그 선교의 기존에 했던 것들을 잘할 수 있도록 조언하고 또 지원해주는 역할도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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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각 교회에서 잘하는 것들을 우리가 공유하고, 네, 또, 또 어려운 데는 또 지어, 돕고, 이렇게 하면 다 전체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그동안 뭐 시카고가 사실 어떤 선교, 어, 한인 선교의 어떤 예루살렘처럼 어, 여기가
음.
그렇죠.
중심이 되어서 세계 선교대회도 있었고 또 학생 선교 운동이었던 코스타도 계속 여기서
선교대회도 했었고 계속했었고, 네. 코스타도 계속했었고요.
네.
일어났기 때문에 이 일이 어, 그런 어떤 중심적인 역할로서 시카고는 여전히 해야 될 일들이 그 유산이 남아 있고요.
네.
또 그것을 목사님, 회장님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네트워크하고 또 그리고 어디서든지 같이 중보하고 또 선교는 많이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성경적으로
음. 네.
성경적으로 하는
잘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게 성경적 선교인가 아니면 자기 교회 과시하는 것인가.
네. 예.
그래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성경적 선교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선교를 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스스로 좀 돌아보면서 어, 반성하고 어, 이 마지막 때에 에, 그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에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음.
그 네트워크는 함께 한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파트너십이 될 것인가.
음.
그래서 개최교회가 하던 일들, 그것을 잘하는 건 더 잘하게 하고 또 성경적 부분에서 좀 어, 어긋난 것들은 어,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예.
서로 잡아나갈 수 있도록 하는
얼라인 할 수 있도록 잡아가서 얼라인 해주는 그러한 음, 단 저희가 교협이, 선교협이 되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기대됩니다. 어, 많은 그, 어, 비전과 또 도전이 앞에 놓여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 시카고 선교협의회 크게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네. 어, 두 분과 대화를 나눠보니까 어느덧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다 되어갔는데요. 끝으로 우리 시카고 교계 앞으로 위해서 또 선교협의회를 위해서 축복의 메시지 전해주시죠.
사실 우리의 모든 뭐 선교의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더 알고 주님을 사랑하는 선교를 더 잘하는 기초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고요. 우리 모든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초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내년 한 해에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발견해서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의 단체나 내 교회의 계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고 협력해야 될지 또 그런 소망을 우리가 함께 품고 전진하는 한 해가 되기를 부탁드리고 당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시카고에 많은 그 우리 크게 대표적으로 세 연합단체들이 있는데 그야말로 어, 연합을 위해서 세워진 단체이기 때문에 어, 교회와 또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 그리고 또 평신도 지도자들 또 모든 성도들이 함께 연합할 때 이 일은 그게 교협이든 또 교역자회의든 저희 선교협이든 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서로 잘 연합할 수 있는 힘을 갖도록 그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변에 와 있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많은 이웃들이 있는데 그 난민으로 왔든 유학으로 왔든 또 뭐 이민으로 왔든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많은 미전도 종족들이 우리 곁에 와 있는데 그들을 좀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하는 그러한 우리 시카고 우리 기독교 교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팬데믹을 지나면서 사실 교회도 조금 침체하고 또 우리 교역자들도 조금 이제 약해지고 이런데 우리 선교협회가 다시 이들에게 불을 당기는 아, 그런 선방에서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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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화제의 주인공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 에, 오늘은 제 십칠 대 시카고 한인 선교협의회 회장 임현석 목사님, 어, 부회장 정승호 목사님 두 분 모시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목사님 두 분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십시오.